경주로 천칠백 미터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 번 복길 출발 직후 기수가 낙마했습니다. 낙마한 김기배 기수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. 경주 중계 이어가겠습니다. 칠 번 이강서 기수의 홀리몬테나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육 번 김옥성 기수의 황금 캡틴이 따르고 있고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잉그란 삼 위로 경주를 시작합니다. 일 코너에서 이 코너에 진입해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네 마리 마리 앞서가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강서 기수의 칠 번 홀리몬테나. 오늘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이강서 기수가 선행 강공을 펼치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진입해 있습니다. 이 위는 육 번 김옥성 기수의 황금 캡틴, 사 마신에서 오 마신 정도 뒤처져 있고 삼 위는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잉그란, 사 위는 오 번 최범현 기수의 다크나이트, 그 뒤를 삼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, 일 번, 십일 번 따르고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이강서 기수의 홀리몬테나, 이 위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잉그란, 선두와 이 위권 아직까지 변함없습니다. 그러나 간격은 일 마신까지 좁혀지고 있는 듯 안쪽 삼 번 김옥성 기수의 황금 캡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칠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 이렇게 네 마리 마리 뭉쳐 달리면서 선두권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이어서 이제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이강서 기수의 홀리몬테나, 이 위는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인간, 칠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 네 마리 마리 앞서는 구도는 변함없습니다. 그러나 선두권과 중위권과의 간격이 조금씩 좁혀지면서 사 코너 중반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칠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, 구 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결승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인간이 안쪽 칠 번 이강서 기수의 홀리몬테나를 제치고 있습니다. 사 번, 칠 번, 육 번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결승선 넘어 이백오십 미터 지점 선두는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인간한, 안쪽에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칠 번 이강서 기수의 홀리몬테나. 그러나 선두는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인그란입니다. 바깥쪽에 추격, 추격의 채비를 갖춘 육 번 김옥성 기수의 황금 캡틴 이 위 자리에서 선두 자리 노리고 있습니다만 선두는 사 번 오경환 기수의 프로인그란입니다. 남으로 오십 미터 사 번, 칠 번, 육 번입니다. 선두는 사 번입니다. 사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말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천칠백 미터 팔 경주 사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말이 앞섰습니다. 오경환 기수의 사 번 프로잉그란, 칠 번 홀리몬테나와 끈질긴 대결을 펼쳤고 결국은 결승 직선주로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